마음 길들이기. 마음을 닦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마음은 닦으면 닦을수록 지혜가 넘치는 광채나는 신기한 그 무엇입니다. 마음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언제 어느 때든 현상으로 분명하게 우리 앞에 나타납니다. 닦지 않은 마음은 주위 환경에 따라 이리저리 끌려다니게 됩니다. 좋은 일이 생기면 금방 즐거워하다가도 나쁜 일이 생기면 금세 괴로워합니다. 마음은 정말 종잡을 수 없고 제 멋대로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마음을 지배하는 사람이야말로 바로 깨달은 사람입니다.